안녕하세요. 얼마 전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유심 장착 가능한 10.26인치 대시캠을 구매하였으며 사용 방법과 장단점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안드로이드 OS 10으로 구동되며 스마트폰처럼 유심칩을 장착해 플레이스토어에서 유튜브, 티맵, 카카오 내비 등 원하는 어플을 설치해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와 블랙박스 2채널 녹화가 되며 구매 가격은 SD카드 미포함 할인 이벤트 적용받아 약 18만원에 구매하였습니다. 아리아 강남역 2번 출구.
몇 번 출구까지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알리익스프레스 안드로이드 오토. 제품을 개봉하면 대시캠 본체, 전원선, GPS 안테나, 후방 카메라, 길이 6m, 사용 매뉴얼 이렇게 동봉되어 있습니다. 전원 입력은 C타입이기 때문에 집에 C타입 충전기가 있다면 자동차에 설치하기 전에 미리 테스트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전원 연결 후 부팅 시간은 약 30초 정도 걸렸으며 그래서 안드로이드 오토 연결 테스트를 먼저 하겠습니다. 이후 안드로이드 오토 버튼을 실행하면 안드로이드 오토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연결은 기존 방식과 동일하게 스마트폰과 대시캠을 블루투스 연결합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화면과 어플 내용은 스마트폰에 설치된 버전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사운드는 내장 스피커, 자동차 FM 주파수 연결 이렇게 선택할 수 있으며 운전 중 음악을 자주 듣고 음질에 민감하신 분들은 FM 주파수를 연결해 자동차 스피커에서 듣는 걸 추천합니다. 저는 내장 스피커를 기본으로 테스트하였습니다. 이제 가장 핵심 기능인 유심을 끼워서 단독으로 티맵 내비 및 원하는 어플을 설치하고 테스트하겠습니다. 저는 알뜰폰 무제한 요금제를 이용하고 있으며 데이터 sharing 서비스 유심을 장착하였습니다. 데이터 sharing 또는 데이터 나눠쓰기는 현재 이용 중인 데이터를 나눠쓰는 개념으로 매월 이용 요금 없이 초기 유심비만 내면 사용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통신사별로 해당 서비스가 되는지 확인한 뒤 데이터 sharing 유심을 장착한다면 매월 통신비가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유리합니다. 유심은 대시캠 뒷면에 장착하면 되며 사이즈에 맞춰 유심 가이드를 이용하였습니다. 유심 장착 후 왼쪽 상단 4G라고 나오면 유심이 인식된 상태입니다. 인터넷이 되기 때문에 필요한 어플 설치하겠습니다. 티맵 설치 후 넷플릭스도 설치하였습니다. 유튜브는 기본 어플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로 설치할 필요가 없습니다. 참고로 넷플릭스는 플레이스토어에서 설치가 되지 않아 넷플릭스 APK 파일을 다운받아 설치하였습니다. 티맵 설치 후 실행을 하였으며 길찾기, HUD 모드, 아리아 호출 등 음성인식도 잘되고 티맵도 잘 작동되었습니다.
티맵 HUD.
이제 자동차에 대시캠을 장착해 티맵 네비게이션 단독 실행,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영상 등을 테스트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차에 후방 카메라가 달려 있어서 대시캠 후방 카메라를 별도 설치하지 않고 대시보드 위에 올려두고 테스트하였습니다. 대시캠 본체 거치대에 설치를 하기 전 전방 시야 및 깔끔한 인테리어를 원하시는 분들은 시중에 파는 자석 거치대를 이용해 본체만 대시보드에 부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거치대 장착 후 전원을 연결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연결과 GPS 안테나 연결을 마치고 주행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 과속 150m 앞 좌회전입니다.
단독 티맵을 통해 주행할 때 길찾기 등 탐색 기능이 빠르게 작동되어 이용하는 데 큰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단속 구간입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 녹화 영상도 해상도가 높아 일반 2채널 블랙박스 수준의 영상이 녹화되었습니다. 녹화화면은 이렇게 전방, 후방 파일이 저장되며 블랙박스 및 화면 세팅은 설정 아이콘을 선택해 세팅하시면 됩니다. 스피커 음질도 크게 나쁘지 않았지만 좀 더 깔끔한 음질을 원하신다면 FM 주파수 연결을 권장합니다. 하지만 FM 주파수는 미세한 노이즈가 들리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본인의 취향에 맞춰 선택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AUX 연결은 안됩니다. 이 제품은 일반 안드로이드 오토 및 카플레이 전용 대시캠 대비 가격대가 높기 때문에 스마트폰 없이 자동차 내비처럼 편하게 티맵 및 카카오 내비, 유튜브 등을 실행하시는 분들께 추천해드린 제품입니다.
아리아, 아리아, 티맵 HUD.
알리익스프레스 안드로이드.
이상 유심장착 10.26인치 안드로이드 OS 전용 대시캠 구매 리뷰를 알려드렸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